미주 한인사회도 종북 의혹이 일고 있는 의원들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일부 진보 측 인사들도 사퇴해야 한다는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전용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종북 의혹이 일고 있는 국회의원들에 대한 미주 한인사회의 우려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통합진보당 비례대표 의원들의 종북 논란으로 우선 국가안보에 대한 걱정이 앞섭니다. 불안을 넘어 위험하다는 생각입니다.
너무 위에서 너무 친북적인 그런 경향을 봤을 때는 한 사람의 개인으로서 또 한국을 멀리 떠나서 살지만 그런 면에서는 어, 그것이 부당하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위험하다는 생각도 많이 하게 되어지고요.
한국에 거주하는 일부 한인들도 종북 의혹 국회의원들의 국회 입성을 명확히 반대한다는 입장입니다.
저는 반대하면서 걱정이 됩니다. 국회에 들어가면은 대한민국 사람답게 국회의원으로서 행세를 해야지 발로 차고 지난번 뭐 국회의원이 그런 모습 보니까 참 우리 국민들이 볼 때 너무 마음이 아파요.
한인사회의 진보 인사들조차 통합진보당 사퇴에 대해 비판적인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친북적인 성향의 전력에 비춰 국가에 해를 끼치는 국회의원의 활동은 반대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경우든 간에 국가에 해가 되는 그 해당 행위를 하는 거에 대해서 또 그런 그 전략을 전력을 갖고 그런 분들이 국회 나와서 그런 활동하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그 온당하지 못하다고 봅니다.
종북 논란까지 일고 있는 통합진보당 국회의원들의 활동으로 미주 한인사회에는 우려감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엘에이에서 에스비에스 전영웅입니다.